내일 칠월 십이일까지 아마존 프라임 데이 세일인데요. 딱 이틀간만 하기 때문에 시작하자마자 세일이 끝난 품목도 있습니다. 제가 오늘 구입할 거 하나는 확정이 됐고요. 나머지들은 지금 생각하는 중인데 제가 세일을 싹 훑고 지나갈 테니 백세님들도 의견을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잠깐 이 front page에 보이는 것 중에 바이타민 코드 비타민 B complex가 이십육 불이면 가격이 괜찮거든요. 일단 이거는 카트에 담아두도록 하고요. 골드본드 프라임 데이 deal이 십일 불. 거의 다 써서 재구매하고 싶은데 deal을 안 할 때도 그 가격이었던 것 같아요. 바이타믹스 이미 가지고 있지만 지금 프라임 deal 바이타믹스가 최신형도 아니고 작은 컵 blender가 달려있는 건 아닌데 백팔십구 불 구십오, 백구십 불이거든요. 뉴트리블렛 스마트 터치 블렌더, 이건 사십삼 퍼센트 할인해서 칠십구 불 구십구. 이런 품목들이 메인 페이지에서 보이고요. 살려고 완전히 결정을 한 것은 저희 집에 삼성 스마트 모니터 엠 에잇 이게 하나 있는데 그때 최저가로 삼백팔십 불대에 산 것 같거든요. 어, 이거는 구입을 할 거예요. 제가 지금 컴퓨터 시스템을 바꾸려고 합니다. 지금 쓰고 있는 이 맥 컴퓨터가 유튜브 시작할 때, 그러니까 사 년도 전이죠. 그때 샀으니까 이게 얼마나 오래된 거예요. 너무 느려서 요즘에 제가 일을 또 많이 하게 됐기 때문에 맥북 프로 엠 투인가 뭐 그걸 살 거예요. 신형 맥북 프로를 사서 맥북 노트북 사무실에 들고 가거나 집에서는 이 모니터에 연결해서 쓰려고 합니다. 나머지들은 사거나 말거나 안 사도 되는 건데 일단 세일하니까 살펴보고, 어, 백세님들이 좀 말려주시기 바랍니다. Electric pressure washer거든요. 온데 청소를 다 할 수 있는 아이템이죠. 이게 저희 집에 굉장히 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사용하기가 불편한데 이건 사이즈가 좀 작고 프라임 데이 deal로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오십오 불입니다. 이것도 없어도 살 수 있는 아이템인데 solar power bank거든요. 어디 산에 캠핑을 갔다든지 뭐 정전이 됐다든지 이럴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인데 리뷰도 구천사백 개나 달려 있습니다. 지금 가격이 삼십 불밖에 안 하니까 제가 살 확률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요즘에 우주 조난 영화를 많이 보다가 <laughs> 이런 걸 자꾸 보는 거예요. 또 베스트바이에서 사면 비싼 아이템이거든요. 엘이디 strip light. 이게 줄인데 어, 이게 불이 켜지는, 이게 사람들이 ceiling에 무드등 달듯이 하는 건데 이게 알렉사랑 연동이 돼서 불을 켜고 끌 수 있습니다. 제가 선뜻 로봇 청소기를 못 산단 말이죠. 저희 집에 열 살 먹은 강아지가 있단 말이에요. 여기 강아지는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데 저희 강아지님이 어떤 반응을 할지. 이 샤크 버전 self empty 되는 버전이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백오십 불입니다. 이게 이백오십 불이면 가격이 괜찮거든요. 웬만하면 뭐 육백 불, 칠백 불, 팔백 불 하잖아요. Portable 에스에스디 외장하드. 제가 코스코에서 세일하는 걸 봤잖아요. 일 테라바이트 육십오 불인가 그랬거든요.
이건 지금 이 테라바이트가 백 불입니다. 제가 여전히 결정장애 겪고 있는 게 이 스마트워치인데 언젠간 사겠는데 지금 아직도 아닐 수 있지만 갤럭시 파이브네요. 스마트워치 사십육 퍼센트 할인해서 백오십일 불. 코스트코 파는 것보다 번들이 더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요것도 지금 생각하고 있죠. 이 집 책상이 그냥 앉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스탠딩 데스크를 보고 있거든요. 이렇게 마주보고 설 수도 있다. 이렇게 일자로 넓게 펼 수도 있고 더블 덱으로 할 수도 있고 얼핏 괜찮아 보이는데 육십팔 퍼센트 할인해서 백삼십 불이에요. 원래 사백 불인데 백삼십 불이다. 이것도 제가 고민템이죠. 집에 마사지 기구가 많단 말이에요. 잘 안 쓴단 말이에요. 코스트코에서 할인할 때 한 사오십 불대로 이런 걸 봤죠. 아마존 올스카이 마사지건 리뷰가 만 개 넘게 달린 베스트셀러인데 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이십사 불. 이걸 사서 사무실에 갖다 놓을까 이런 생각을 잠깐 해보는데 어, 사용하지 않을 확률도 있어요. 사이즈 그렇게 크지 않은 공기청정기입니다. 공기청정기를 기능 많은 거, 다이슨 뭐 이런 걸 사면 몇백 불씩 하잖아요. 이게 지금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칠십 불입니다. 그러니까 작은 공간 커버하는 용으로 이게 나쁘지는 않아 보이거든요. 이것도 오늘 밤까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다이슨을 제가 식스인가를 갖고 있을 거예요. 이거 배터리는 한번 갈았고 고장도 안 나서 이걸 아직도 쓰고 있는데 십이 버전 삼십일 퍼센트 할인해서 사백오십 불입니다. 이게 코스트코 세일보다 싼가요? 어, 그렇다고 고장 안 난 걸 또 살 수는 없잖아요. 좀 더 간단한 샤크 버전도 있는데요. 요건 삼십삼 퍼센트 할인해서 백 불입니다. 지금 제품이 많아서 확확 지나가는데 제가 더보기에 정리를 해두도록 할게요. 이건 뭐냐? 저희 집에 이런 게 하나 있죠. 어, 왜 가끔 자동차 바퀴에 어, 에어 빠질 때가 있잖아요. 그럼 에어 채워주는 용인데 그걸 뭐 트렁크에 하나씩 넣어둘 수가 있는데 저희 집 차 한 대에는 있고 다른 차에는 없거든요. 지금 이게 삼십팔 퍼센트 할인해서 이십팔 불이니까 거기다 지금 이 쿠폰을 삼십 퍼센트 또 apply 할 수가 있어요. 삼십 퍼센트를 apply해서 이것도 일단 <laughs> 바구니에 넣어둡니다. 아까 태양열 파워 뱅크처럼 이게 비슷한 맥락인데 제가 정말 요즘에 우주 조난 영화만 본 거예요. 지구가 망하게 돼서 우주선을 보내서 다른 행성을 탐험하는데 조난이 돼서 거기 마실 물이 없는 게 제일 문제죠. 이렇게 캠핑 가고 이머전시 됐을 때 하이킹 갔는데 물이 없는데 길을 잃어버렸다. 이럴 때 호수나 냇가 물을 바로 정수해서 먹을 수 있는 겁니다. 사십 퍼센트 할인해서 십이 불인데 이걸 살까 말까. 조난 영화 너무 많이 봐서 그런데 내가 이런 장소에 있을 때 이걸 휴대하고 있으리라는 보장이 없잖아요. 아이패드 ninth generation이 이십사 퍼센트 할인해서 이백오십 불입니다. 가지고 있는 아이패드가 이것도 작년인가 버전인데 뭐 넘버가 뭔지도 모르겠어요. 이런 게 바로 쓸데없는 건데 지금 오십일 퍼센트 할인해서 오십구 불 정도. 미니 냉장고죠. 화장품 같은 것도 넣어 놓을 수 있고 나름 알차게 들어가는 것 같지만 정말 좀 몇 걸음 더 걸어서 큰 냉장고로 가면 되는데 사무실에도 냉장고가 있으니까 저는 이거를 사면 안 됩니다. 어쨌든 오십일 퍼센트 할인이에요. 캐논 흑백 프린터 육십일 퍼센트 할인해서 칠십 불, 칼라 프린터는 사십삼 퍼센트 할인해서 이백 불입니다. 컴퓨터 시스템을 가는 길에 프린터도 하나 새로 살까 살짝 고민 중이에요. 여기서 프라임데이도 되기 전에 제가 이미 산 걸 보여드릴까요? 설마 이거 세일하는 거 아니겠지? 제가 염색약을 새로 시켰거든요. 프라임 상관없이 세일 안 합니다. 어제 열 몇 개 남았는데 지금 여덟 개 남았다고 해서 제가 빨리 리터치하는 걸 샀고요. 지성 여드름 피부용 로션 새로 나온 거 요건 테스트용으로 샀고, 이런 유에스비 케이블 이런 게 왜 계속 필요한지 제가 사고 있고, 이 로드 wireless 마이크를 풀세트로 맞췄습니다. 이 마이크도 샀고 마이크에 꽂는 마이크도 또 샀고, 설마 이게 세일? 지금 이십이 퍼센트 할인해서 이백삼십이 불이라고 하잖아요. 내가 이걸 이백삼십이 불보다 더 비싸게 샀냐? 어, 그런 것 같지가 않거든요. 제가 이걸 왜 프라임데이 전에 샀느냐? 분명히 열아홉 개 남아있다고 했어요. 프라임데이 되면 바로 없어지거나 이거 품절돼서 한참 있다 들어오면 또 기다려야 되니까 샀는데 프라임데이 되기 전에 바로 입고를 했고요. 이게 제가 계산이 잘 안 됩니다. 만약에 이런 경우에 어떡하죠? 이거 프라이스 매치가 되나? 아니면 리턴하고 다시? 저는 웬만하면 물건을 리턴하지 않는 사람이라 그냥 어째도 <laughs> 이걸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이게 칠월 삼일 날 배달이 왔잖아요. 아직까지 켜보지도 않았습니다. 마이크가 없는 게 아닌데 이런저런 마이크가 전부 마음에 안 들어서 마지막으로 이 로드까지 샀는데 이걸 모셔둘지 사용하게 될지 모르겠어요. 바로 지난 비타민C 리뷰 영상에 등장한 제품들. 어쨌든 저는 이 프라임데이, 어, 잠깐, 비타민C도 삼십 퍼센트 할인? 어, 그럼 가격이 괜찮은데? 제가 요즘에 비타민 끊고 프로틴 파우더 먹고 있는데, 어, 이걸 미리 사놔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프라임 세일이 요상해서 세일이 나중에 더 올라오는 게 있고 일찍 빠지는 게 있고, 어쨌든 제가 편집을 하면서 평소에 저희가 쓰는 이런 제품들 세일이 나온 게 있으면 더보기에 더 붙여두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물건 중에 이미 사용하셨거나 아니면 별로 사지 않아도 될 것 같다 이런 것은 가차없게 서로 의견을 교환해서 지금 장바구니 숙려 기간 할 시간이 하루밖에 없으니까 현명한 쇼핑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의견을 교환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라니마우스의 다음 긍정생활 루틴에서 만나요.